대한민국 최고의 3x3 대회를 꿈꾸고 있고 현재까지 그 역사상 최고라는 것들이 어울리는 대회가 있습니다. 바로 컴투스 코리아 3x3 프리미어리그 2019 1라운드 경기 조현일 해설위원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경기는 고양 스타필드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특설 코트가 완성이 됐고 말 그대로 많은 팬들이 이곳을 찾아주게 되면서 최고의 대회가 무엇인지를 그리고 최고가 무엇인지를 오늘 선보이기 위해 많은 선수들까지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요새 이제 뭐 실내외에서 또 이렇게 3x3 경기 또 대회가 많이 펼쳐지는데, 네, 오늘은 또 재미뿐만 아니라 또 실력까지 감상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이 출전하거든요.
네, 그렇죠.
저 역시도 또 오늘 경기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고양 스타필드 내에서 펼쳐지고 있고 특설 코트와 다양한 시설들을 통해서 편의까지 도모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는 이곳에 지금 직접 보시면서 찾아오실 수 있어요. 저희가 모바일로도 생중계를 해드리기 때문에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형구 장내 아나운서와 더불어서 또 박재민 씨가 찾아왔어요.
네, 진짜 뭐 농구에 죽고 못 사는 인물이죠.
그렇죠.
네, 또 이 대회를 또 빛내기 위해서 오늘 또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컴투스 코리아 3x3 프리미어리그 2019 대회 기간은 5월 19일, 오늘부터 1라운드가 시작이 됩니다. 8개 라운드를 걸쳐서 마지막 최종 토너먼트 3, 4위전부터 결승전까지 8월 10일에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경기 규칙은 FIBA 3x3 룰을 적용하게 됩니다. 굉장히 보편화된 룰 속에서 대회 운영 자체는 조금 독특하게 치러지게 되고 함께하는 선수들의 클래스가 그 어느 대회보다 굉장히 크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일단 엘리트 선수 출신들이 많이 참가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선수들이 꾸준히 3대3 대회에 많은 출전을 했기 때문에 또 컨디션, 또 경기력 다 좋거든요.
네,
상당히 또 수준 높은 경기들을 많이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일본 그리고 중국도 이 대회에 대한 관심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일본 구단들은 이 대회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 직접 일본 팬들과 함께 찾아왔어요.
그렇죠.
네,
네, 사실 이런 또 3on3 대회는 접근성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이 5대5 농구 같은 경우에는 또 체육관 대관도 해야 되고 또 팬들이 직접 찾아가려면 좀 어느 정도의 발품이 필요한데 이런 3x3 대회는 지나가다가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또 팬들이 또 많이 친근감을 가질 수 있는 대회고 또 외국에서 온 팬분들도 오늘 많기 때문에 굉장히 또 뜨거운 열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팀 구성은 최소 4명에서 6명까지 FIBA 3x3에 등록된 선수, 대한민국 국적 선수뿐만 아니라 이제 타국 팀은 해당 국적 선수만 가능하고 한인 교포도 합류할 수 있게 됩니다. 지난해에는 FIBA 제다 마스터스 출전까지 했었고요.
자, 우승팀에게 그러한 기회가 주어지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낯익은 얼굴이네요. 배우 박광재 씨 아닙니까?
그렇죠. 박광재 씨 대단합니다. 네, KBL에서 은퇴한 이후에도 뭐 줄곧 농구 관련 프로그램에 많이 나왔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랑 나이가 동갑인데 아직까지 뛰는 게 대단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바로 데상트 범퍼스의 소속으로 출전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일본에서 왔습니다. 예, 강력한 우승 후보 바로 도쿄 다임입니다.
자, 다들 뭐 신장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2m가 넘는 선수가 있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가드 포지션 선수들도 다 185cm 이상이거든요.
네,
네, 이 3on3 대회, 3x3x 대회에서는 뭐 신장이 또 중요한데 그런 면에 있어서는 아주 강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나 뭐 토모야 하세가와 그리고 덴소 수기모토 뭐 이런 선수들 같은 도쿄 다임으로도 세계대회에 출전하는 팀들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승준을 필두로 한 무쏘가 소개됩니다.
자, 뭐 이승준 선수는 현역에서 사실 은퇴한 지가 좀 시간이 지났지만 KBL에서 뛸 때와 뭐 몸매의 변화가 없습니다. 네, 그만큼 또 자기 관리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죠.
네, 그렇죠. 이동준 선수는 출산으로 인해서 예, 참가를 하지는 못했고요. 그리고 신생팀입니다. 우리에게 피로회복제 같은 신선함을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카스가 소개됩니다.
네, 일단 뭐 팀명부터 일단 피로를 좀 잘 풀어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네,
그리고 또 이 3x3 대회 때 참가했던 많은 선수들, 또 낯익은 선수들이 있거든요. 또 다크호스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김용민 선수는 또 선수 출신이기도 하니까요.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현역 프로 선수들도 뭐 참가를 할 수가 있어요. 선수들 영입을 할 수 있게 했기 때문에. 자, 일본 선수가 주축이 되어 있습니다만 우리의 전현우 선수도 함께 뛰게 됩니다. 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전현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현역 KBL 선수고요. 또 고려대학교 있을 때부터 뭐 최고 유망주였죠.
네,
이 3on3, 3x3 대회에서는 역시나 이 개인기가 중요한데 이 전현우 선수가 얼마나 또 활약을 할 수 있을지 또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회 자체가 국경을 이미 초월했기 때문에 예, 다국적 팀들, 특히 일본에서 온 팀들이 있습니다. 세카이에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한재규 선수가 포함이 돼 있는데요. SK에서 잠시 뛰었다가 이후에 일본 리그에서 뛴 바 있는 프로 출신의 선수입니다. 나이는 37살입니다.
네, 뭐 팀 내에서 가장 나이가 많고 또 일본 무대를 누벼봤기 때문에 또 일본 선수들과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3x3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선수들로 또 구성이 돼 있는 그런 팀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팀이 또 이제 소개를 되고 있어요. 핵이죠? 네. 임원준, 김태훈, 이현승, 전상용. 네. 아, 코끼리 프렌즈군요. 예, 코끼리 프렌즈입니다.
그렇죠. 네,
이강호, 이정준, 김동현, 한준혁.
맞습니다.
한준혁 선수가 다른 선수들을 뽑았다고 해요.
이 한준혁 선수는 진짜 3x3 대회에 특화된 선수입니다.
<laughs> 네네.
신장은 작지만 돌파력이 어마어마하고 파워를 갖추고 있거든요.
네.
이 한준혁 선수의 플레이는 아마 여기 모인 팬들이 가장 열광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PC가 소개됐습니다. 임원준, 이현승, 전상용, 김태훈이 함께 뛰게 되겠습니다.
역시나 뭐 낯익은 선수들이 많죠.
네.
네, 특히 뭐 전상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반코트 대회에 또 특화된 아주 훌륭한 low post player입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임원준 선수는 또 미국에서 잠시 선수 생활을 하기도 했었고요. 물론 뭐 NBA 무대까지는 아니었습니다만 뛴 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모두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 선수들이 이제 리그를 치러내면서 라운드를 마친 이후에는 다시 뭐 선수를 좀 바꾸기도 하지만 대체적으로 이 선수들 뭐 교체되는 일 없이 서로서로 좀 합을 맞춰가는데 많은 좀 의의를 두고 있다고 해요.
그렇죠. 또 3x3는 팀워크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뭐 큰 멤버의 또 변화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대한민국 농구를 대표하는 분들이 입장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농구협회 박열 회장을 비롯해서 김도균 3x3 초대 회장이자 명예회장, 양재택 현 회장과 더불어서 컴투스 이주열 이사까지 입장을 했습니다. 박열 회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자리에는 이 프리미엄 대회를 참석한 많은 팬들이 있는데 여러분 기억해 주실 게 내년이면은 우리나라 3대3 대표팀으로 중국에 가서 아시아컵 대회에 참석하는 팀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 팀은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나가서 경기를 하게 될 텐데요. 그 외에도 이 자리에는 일본에서 팀도 있고 또 많은 팀들이 있는데 모두 다 환영합니다. 이제 3대3 농구는 과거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리를 중심으로 했던 길거리 농구대회가 아닙니다. 3대3 농구는 아시아 선수권대회도 있고 세계선수권대회도 있고 올림픽 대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3대3 농구를 젊은 스포츠다, new 스포츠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미래를 위해서 달려야 합니다. 만약에 달리지 못한다면 뛰어서라도 가세요. 뛰지 못하면 걸어서라도 가고, 걷지 못하면 기어서라도 미래를 위해서 도전을 해야 됩니다. 3대3 선수 여러분들 모두 다 미래를 위해서 힘찬 도전을 해주시기 바라고, 이 대회를 위해서 많은 애를 써주신 양재택 한국농구연맹 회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젊음의 패기와 도전, 많은 것들을 요구하면서 농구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 늘 애쓰시는 박열 회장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한국 3대3 농구연맹 이취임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가 탄생할 수 있도록 여러 방면으로 아낌없이 노력해주신 김도균 초대 회장님께 감사의 뜻과 함께 명예회장 위촉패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x3 이취임식이 있군요. 예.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명예회장 수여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이제 이 3x3 대회가 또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됐고 또 사실 많은 농구 팬들이 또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 됐거든요.
아, 그렇죠. 네.
또 이렇게 또 격식을 차리고 또 모든 선수들을 소개하고 이런 과정들은 또 아주 필요합니다.
네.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공식구가 김도균 명예회장의 손에서 이제 양재택 현 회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회 자체가 사실 오랜 시간이 필요로 했고 이렇게 뭐 크게 리그화 되기까지도 많은 분들의 수고가 있었는데요. 컴투스 프리미어 리그로서 이제 정식 뭐 스폰 타이틀까지 붙게 되면서 많은 팬들이 즐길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은 한국 3대3 농구연맹 김도균 명예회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김도균 명예회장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993년도에 대한민국 땅에 3대3 3x3 길거리 농구가 도입된 후에 5년이 지나서 새로 이제 3대3이 올림픽 종목이 되고 아시안게임 종목이 되고 그리고 이제는 대한농구협회에서 관심을 갖는 아주 특별한 종목이 됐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선수 여러분께서 많은 수고를 해주셔서 2018년도에는 리그가 성공적으로 끝났고 올해 2019년도는 새로 취임하신 양재택 회장님을 비롯해서 새롭게 구성된 8명의 팀이 올 한 해 더욱 멋있게 대회를 리그를 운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3대3이 이제 세계적인 하나의 스포츠 컨텐츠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리그에 참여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또 새롭게 출범한 양재택 회장님 이하 연맹이 더욱더 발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협조와 관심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초기에 저희 협회에 많은 도움을 주신 박렬 회장님과 대한농구협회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너무 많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대회가 더욱더 성공적인 리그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파이팅을 기원합니다. 3대3 파이팅!
25년 전 우리가 길에서 즐기기만 했었던, 그리고 공원에서 특별 이벤트로만 진행됐었던 3x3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되기도 하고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에 바로 이 대회가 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그 1990년대 초반에 이제 각종 스포츠 브랜드들이 3x3 대회를 많이 개최했었죠.
네.
정말 농구 좋아하시는 이제 분들께서는 또 그 대회 한 번씩은 다 참가를 하셨을 텐데, 그랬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전현직 프로 선수들이 나와서 하는 플레이들에 조금 더 감동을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야, 이 뭐 C2마저도 이렇게 화려하게 catch and shoot으로. 역시 3x3 이 농구는 리듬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사실 뭐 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앞에서, 네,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저 자유투 라인 슛 던지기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죠.
네, 깔끔하게 성공을 시켰네요.
농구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컴투스 프리미어리그 2019 시즌을 개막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양재택 현 회장이 직접 밝혔습니다. 공식적으로 개막을 알리는 컴투스 KOREA3x3 프리미어리그 이제 개막전 1라운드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뭐 앞서 양재택 현 회장의 손을 떠난 이 공이 컴투스 이규열 이사의 손에 닿게 되면서 정식으로 대회 시작을 알렸습니다. 근데 모든 선수들이 한 자리에 이렇게 모이기가 좀 쉽지는 않은데요. 예, 기념 촬영을 또 하고 있네요.
단체샷 찍어야죠. 그렇습니다.
<laughs> 아, 이제 일요일이 아니겠습니까? 네. 일요일답게 뭐랄까요? 좀 결혼식 사진 같네요.
<laughs> 얼굴 다 나오게 찍으려면 이제 어깨 사이사이로 들어가야죠.
네. 네. 그렇죠? 예. 살짝살짝 틀어주셔야 되는데 워낙 또 키들도 크고, 예, 풍채도 좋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역시 화이팅을 해야, 예, 진정으로 기념 촬영 같군요.
그렇습니다.
컴투스 프리미어리그 코리아 3x3 2019, 여러분께서는 스포티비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조현일 위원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선수들 입장부터 뭐 면면히 살펴봤고.